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검찰항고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점심 먹고 이렇게 거닐면서 어떤 것을 도와드릴까 하고 이제 하는데, 우리가 이제 고소장을 쓰면 예를 들어서 사기죄로 고소장을 썼어요. 내가 고소인이고 상대방 피고소인인데, 경찰이 수사해 보니까 아, 이거는 처음에 이제 고소하면 내가 그 고소장을 내면 경찰이 불러요. 그래가지고 고소인 조사를 먼저 해요. 아, 이게 맞는지 사실관계에 대해서 이게 민사로 해야 될 건데 왜 이게 형사로 했을까? 아니면 이게 기망이 되는가? 진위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증거 같은 거 보고, 그리고 수사관님들 유능하시기 때문에 뭐 경찰 그 사기죄면 뭐 경제팀으로 배속이 돼요. 그럼 딱 그 조사하면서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피고소인 조사를 해요. 다 불러가지고. 근데 해봤더니 뭐 기망도 아니고 원래 Deutsche Sprache 독일어로 Tatbestand 구성요건 해당성인데, 각 형법이나 특별법의 제해는 구성요건이 있어요. 사기죄 같은 경우에는 기망을 해서 손해가 생기고 기망과 손해 사이에 착오가 있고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고 손해가 발생하고 여러 가지 있어요. 특히 기망도 적극적 기망, 소극적 기망, 묵시적 기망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근데 이제 일선 경찰관님들은 그거를 많이 구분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검사님들은 그 정치하게 다 구분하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뒤집은 적도 있어요. 그렇게 그 만약에 돈을 계속 이렇게 빌려주고 받고 이런 관계에서 계속적인 거에서 이게 차용증을 그때마다 썼다는 거는 뭐 이렇게 피고소인은 고소당하면 아, 이거는 뭐 투자다 아니면 뭐 다른 방어를 해요. 그러면 아니다, 이게 줄 때 그 묵시적으로 그 기망을 한 거고 다 이런 거를 잘 써주면 돼요. 의견서 내가지고 진술서든. 그러면 근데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제가 고소한 거는 그런 게 잘 없지만 이제 만약에 고소장 본인이 쓰던 전문가가 좀 부족하면 그 무혐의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무혐의 나오면 불기소 처분에 대한 이의신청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입법의 불비인데 기간 제한이 없어요. 그렇지만 한 달 내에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사건을 가지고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다 폐기하거든요.
자, 이러면 경찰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했어요. 그러면 일단은 기록들을 이제 원래 내 고소했던데 그거 가갖고 경찰 불송치 결정 이의하면 도장 찍어가지고 뭐 앞장 표지 만들고 내용 쓰면 그 서류를 그 보통 경찰 같으면 뭐 서초경찰서 같으면 뭐 2층에 뭐 1팀부터 막 10팀 지능팀이 딱 있어요. 그 다음에 경제팀, 거기서 맨 꼭대기층 불송치 결정 올려주는 쪽으로 보내요. 그러면 거기서 내면 그분들이 검찰로 보내줘요. 그럼 검찰에서 이제 <coughs> 아, 죄송합니다. 방금 전 쇼트 찍을 때는 마스크를 쓰는데 <coughs> 제가 좀 기침이 안 좋아, 목이 안 좋아가지고요. 말을 많이 하니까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러면 어디 이제 검사에 배속됐다고 호실도 얘기해주고 검사님이 주임 검사님 이름 가르쳐줘요. 근데 검사님들이 딱 보고 수사 재기 명령을 딱 내리는 게 보통 그럴 수도 있고, 반은 뭐 아 이거 바로 기각시킬 수도 있어요. 만약에 뭐 예를 들면 공소시효 완료됐다 이러면 각하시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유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만약에 뭐 공소시효가 완료했다 그러면 중단 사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 거 법리를 파헤치고 사실관계 전문 법무사한테 의뢰를 해가지고 같이 연구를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이제 검찰항고예요. 검찰항고. 자, 검찰항고 같은 경우 내가 뭐 각하든 기각든 그 통지가 와요. 형사. 그러면 초일 불사님 내일이라서 오늘 말고 내일부터 기산해서 30일 내에 항고장을 반드시 원 검찰청에다 내야 돼요. 만약 서울중앙지검에서 그렇게 했다면 서울중앙지검에 내야지 고등검찰청에 내면 안 돼요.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는데 민사든 형사든 소송 기록이 원 검찰청이든 원 법원에 있기 때문에 공탁도 마찬가지고 등기도 마찬가지고 그 가지고 있는 데다가 보내야지. 그 실제 민사 만약 항소나 형사도 항소나 상고 1심에서 2심 갈 때도 2심 법원에다 내는 거지만 그 항소장 자체는 1심에다 내야 돼요. 그래야지 소송 기록 같은 거를 같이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검찰 항고도 마찬가지로 그 30일 이내에 내면 어디 뭐 그 항고 고항 뭐 2023 고항 뭐 사건 번호하고 어떤 몇 호 12350 검사실 주임 검사 누구 이렇게 해가지고 더 낼 서류가 있으면 내라고 해요. 자, 그 문자를 받으면 그게 이제 그때부터 또 기산해서 20일 내에 검찰 항고장을 내는 게 좋아요. 이제 검찰 항고장 아니면 더 기간을, 요거는 또 20일은 불병 기간 아니에요. 그 검사실에 전화하면 언제까지 내세요 뭐 요렇게 나오고 기간 더 주는 경우도 있고, 보통 또 빨리 내는 게 좋아요. 준비를 빨리 해갖고. 그러면 검사님이 기각이나 각하했는 그 결정문을 통지도 받았지만 자세한 거 가면 또 뗄 수가 있어요. 가갖고 조목조목 검사님은 요런 부분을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증거 불충분을 했거나 아니면 사실 오인을 했다, 아니면 법리오해를 했다, 수사가 미진하다 이러면 수사를 더 해달라고 재개명령 해달라고 검사님이 경찰관님한테 그렇게 간절하게 쓰는 거예요. 2022년 재작년부터 검경수사권 조정이 돼가지고 일정한 범죄 아니면 다 이제는 검찰청에서 고소장 안 받아주고 경찰에서 받아줘요. 지금은 5억 이상 되는 사기죄, 뭐 횡령죄 이런 경제범죄 이런 것들 검찰청에서 고소장 받아주고, 또 이제 수사도 옛날에는 경찰관님이 부담이 덜했어요. 일정한 수사를 한 다음에 검찰청에 보내면 검사님이 또 수사를 하셨걸랑요. 그래서 부담이 없는데 지금은 경찰관님이 수사의 종결권을 갖기 때문에 이것처럼 이제 불송치 결정도 내릴 수 있는 거, 무혐의 결정 끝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일을 하면 경찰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 한다 그랬잖아요. 이의 신청을 하면 저기 넘어가요. 저 검찰로. 근데 검찰에서도 또 기각되면 검찰 항고를 할 수 있는데, 검찰 항고를 하면 이렇게 항고장은 30일 내에 내야 되고, 그 검찰 항고 이유서는 20일 내야 돼요. 자, 이때 정말 정치하게 잘 작성해야 되고, 뭐 돈을 아주 많이 받는 것도 아니니까 정말 제대로 전문가한테 의뢰하는 게 나아요. 그거를 돈 아낀다고 안 하면 나중에 큰 한으로 남을 수 있걸랑요. 그리고 또 검찰 항고도 안 받아주면 이제는 이제 판사님한테 아래는 재정신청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재정신청은 기간이 더 짧아요. 빨리 해야 되고요. <coughs> 이제 재정신청은 아무래도 이제 아까 검찰 항고는 원 검사님이 기각하면 좀 높은 데다 일러 바치는 건데, 이제는 재정신청은 판사님 법원에다가 일러 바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 재정신청도 아까 내가 그랬잖아요. 무조건 상급 기관에다가 이의신청이든 뭐를 하면 원 그 이 하는 그 자체는 밑에다가 내야 된다 그랬잖아요. 원래 가지고 있는 검찰청 고등검찰청에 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잘 법문해야 돼요. 이게 형법 만약에 주거침입죄만 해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울 것 같지. 그냥 뭐 침입하면 주고, 이게 형법 319조인가 있는데 사람이 관리하는 건조물, 뭐 선박, 뭐 이런 거 다 하면 돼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거 주거지를 위호지라 해가지고 이제 그 주위 이렇게 통행하는 이런 것도 주거가 될 수가 있고, 주거 침입죄가 옛날에는 의사설이었걸랑요. 대부분 판례가. 근데 지금은 사실상 평온설로 바뀌었어요. 이게 무슨 귀신 신나는 까먹는 소린가 하면, 자, 예를 들어서 37년 만에 2001년 말에 그 아내 간통 사건이 그 주거침입죄 성립 안 한다고 했어요. 이게 뭔 얘기인가 하면 37년, 지금으로부터 한 39년 되는구나. 그 2년 전에 37년 만에 바뀐 그 아내 간통 사건이 무슨 말인가 하면, 옛날에 배우자가 있는 여자가 외간 남자하고 간통하기 위해서 몰래 자기 집에 불러들여갖고 남편 없을 때 간통을 한 거예요. 자, 이때 주거침입죄가 성립한다고 했어요. 이 간통죄로 처벌하려면 보통 옛날에 지금은 헌법 현재 불합치로 폐지된 법률이지만 간통죄로 하면 이혼 소송을 제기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혼하기는 싫고 이런 배우자가 주거침입죄로 고소를 많이 했걸랑요. 그래가지고 주거침입죄로 처벌받았었는데 37년 만에, 그때는 이제 의사설이죠. 뭔가 하면 남편의 의사는 어이 내 마누라가 집에 외간 남자 불러가지고 간통하는 거 허락하지 않았다 해가지고 성립했는데, 지금은 사회적 평온설로 바뀌었어요. 뭔 말인가 하면, 저희 그 아무 뭐 대본이나 뭐 안 보고 하는 거예요. 지금 서울 교대고요. 뭐든지 그래요. 앉아서는 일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걸어다니면서 하고, 앉아서 하든 뭐 걸어서 하든 뭐 대본은 없어요. 뭐 조문이든 판례든 사실 머릿속에 다 있고 항상 내가 일하는 거라 가지고 틀린 경우가 있어요. 지금 3, 4천 개 넘어 올리는데 오류도 없고 뭐 이렇게 대본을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뭐 보고 할 정도로 하면 그 사람한테 일 맡기면 안 돼요. 네. 체화가 돼야 돼. 일을 많이 해가지고. 근데 이게 사회적 평온설이라는 거는 이제는 그 사회적 평온, 평온한 게 남편이 사회적 평온한 게 안 깨졌다는 거예요. 참 웃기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그 남편이 그러면 그걸 허락했겠어요. 근데 대법원 판례는 그렇게 바뀌었어요. 다수 의견 아니고 소수 의견, 별개 의견 이런 게 다 첨예하게 대립하는데, 물론 대법관 판사님들 얼마나 똑똑하십니까? 다 이유가 있어가지고 한 거지만 도저히 납득이 안 가죠. 그래서 제가 형법 박사 논문을 계속 2년 동안 준비했던 게 주거침입죄의 성부에 관한 연구예요. 이게 독일에서도 그렇고 일본, 특히 미국에서도 burglary라고 있는데 강도 목적 주거침입죄예요. 우리나라는 그런 걸 구분하지 않는데 미국은 trespass, tres가 건너다, pass, tres 잔디, pass 건너다, 단순히 가로질러 건너다 한 건데 미국에는 이렇게 단순히 가로질러 갖고 이렇게 건너는 주거침입죄가 있고 강도할 목적으로 하는 걸 burglary에 구분해 갖고 죄가 커요. 차이가 나요. Breaking, entering, 이렇게 entering 들어가 침입하는 거고 breaking 깨부수고 들어가는 건데, 지금도 이 주거침입가 이 간단한 죄 같은데도 전문가들도 잘 몰라요. 사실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공부해보면 사람들은 단순하고 이렇게 자기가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쉬울 거라 생각하는데 공부하면 할수록 무진장의 학문의 세계는 정말 감탄해. 저는 공부를 어릴 때부터 너무 좋아하는데 산골짜기 살아 너무 가난해가지고 원하는 만큼 공부를 못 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공부는 잘했어요. 서울대 법대 갈 수 있는 점수였는데 장학생으로 건대를 갔는데 그래도 원하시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석박사를 나중에 했어요. 나이 먹고. 예, 지금은 그래서 또 법학 끝내고 부동산도 하고 부동산 석박사도 따고 싶어서 부동산 건대 부동산 대학원도 다니는데 이게 그 사회적 평온을 침해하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진짜 웃기잖아요. 다수에게는 결론만 또 써놓고 뭐 침입의 기준이라는 침입의 의미, 공동주거에 관련된 그 갈등관계 너들이 알아서 해결하라는 거예요. 자, 이거 끝나고 더 웃긴 게, 아니 물론 대법관 판사님들도 다 생각이 있어서 한 거는 맞아요. 옛날에는 그 간통죄가 있었으니까 그런 게 있는데 지금 간통죄도 없는 마당이고, 그때 대법원 판례 바뀌기 전에 공청회를 엄청 해갖고 판사님들, 변호사님들, 검사님들, 일반 사람들 많이 의견을 들었어요. 지금 유튜브에 보면 나와요. 그리고 그 이후에 몇 달 있다가 뭐가 또 25년 만에 바뀐 게 있는데, 초원복집 사건이라고 옛날에 있었어요. 국회의원이 상대 그 진영에 그거를 정보를 획득하기 위해서 초원복집이라는 복집 음식점에다가 도청장치를 설치했걸랑요. 근데 그것도 옛날에 주거침입죄 성립했어요. 사실 근데 요번에 25년 만에 바뀐 게 주거침입죄 성립 안 한다는 거예요. 물론 잘 뜯어보면 옛날에는 도청법 이런 게 없어가지고 처벌할 게 없으니까 했고, 요즘 지금은 도청법으로 더 세게 처벌 받으니까 그렇지만 주거침입죄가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문제가 많아요. 얘기하자면 제가 몇 달을 걸쳐 갖고도 할 수 있는데 구독자님께서 좀 지루하게 생각하실 것 같고, 자, 그래서 검찰 항고든 고소장이든 형사사건, 뭐 물론 민사도 마찬가지 정치하게 잘 분석해서 들어가야 돼요. 사실관계 하나하나, 증거 하나하나에 영혼을 갈아 넣어야 돼요. 대충 그냥 뭐 이렇게 하니까 억울합니다, 처벌해 주세요, 막 심파조로 써도 보지도 않습니다, 그런 거. 그리고 고소장도 내가 사실관계는 증거가 얼마에 있는 거에 따라서 쓰는 분량이나 이런 것도 작전을 잘 짜야 돼요. 일반적으로는 다 넣지만 고소장도 상대방이 열람할 수 있걸랑요. 그래서 열람 신청할 수 없기 때문에 간단히 쓰고 나중에 보충 의견 내는 방법, 큰 건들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보충 의견 내는 거는 열람 안 하고 보충 의견 냈는지도 모르걸랑요. 하여튼 형사고 민사고 고도의 전략이고 이기 때문에 억울하신 분들 의뢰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좋아요하고 구독 좀 많이 부탁드려요.